안녕하세요, 감놀자입니다. 이 앞에 제가 헤드랜턴 괴물급 소개해드리면서 제가 궁금한 제품이 있다고 그 홈페이지에 판매하는 제품 중에 이야기했습니다. 그러니까 제가 언젠가 한번 리뷰 더 해드리겠다고 말씀을 드렸죠. 그 중에 제품 하나, 제가 궁금했던 제품 이렇게 또 협찬 받았습니다. 제품만 협찬 받았습니다. 뭐 다음 돈 받은 게 아니고 그 두 개가 보이는데, 제가 이 앞에 영상에 보면 끝에 영상 끝나고 나고 인사까지 한 다음에 보면 응원 댓글 적어주신 분에게 한 개 나눔을 하겠다고 말씀을 드렸어요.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제가 댓글로 사심 있는 댓글로 보고 마음에 드는데 당첨되셨습니다, 축하합니다 해가지고 3종 세트 제가 요청을 했습니다. 그 이번에 또 두 개 중에 한 개를 또 나눔할 겁니다. 예, 이번에는 오프닝에서 바로 그만하냐, 깜짝 이벤트 하니까 좀 그래가지고 제품이 저는 테스트 다 하고 오프닝 찍고 있어요. 생각보다 전기 작게 먹는데 제품이 상당히 마음에 들었어요. 판매 페이지는 똑같이 네이버에서 대륙의 실수하고 검색하시든가, 안 그러면 더보기 보면 제가 이 제품 판매 링크를 드릴 거예요. 그거 보고 구매하시면 되는데, 제가 성격상 협찬 받는다고 무조건 좋다고 한 성격은 아니죠. 근데 이번에 초반부터 이야기할게요. 상당히 만족했습니다. 진짜 괜찮아. 캠핑하기에도 무드등으로도 너무 좋아요. 조명등으로도 사용하기 좋아요. 자, 제품을 보여드리면 이렇게 됐어요. 자, 이 앞에 헤드랜턴에 있던 꼬깔콘하고는 호환이 안 됩니다. 이거는 이 제품 전용으로 이 딱 꼽히지 헤드랜턴하고는 호환이 안 되더라고. 이런 식으로. 대신 이 제품은 헤드랜턴을 쓸 수 있어요. 헤드랜턴 제품을 여기는 사용 못합니다. 딱 됐죠? 이건 형광 똑같은데 이 제품이 가장 마음에 드는 거는 이것도 있지만 밑에 버튼이 하나 더 있어요. 딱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테이블 위에서 조명등으로 충분히 쓸 수 있어요. 이게 불 밝기는 5단계입니다. 지금 중간, 가장 밝은 거, 중간, 더 약하게 이렇게 깜빡이지 않은 거는 세 가지. 그 다음은 이렇게 사이키처럼 정신없는 거, 그 다음은 SOS 신호 그거 꺼지고, 밑에 것도 여기에 전구색. 이게 진짜 생각보다 감성에 상당히 괜찮아요. 최고 큰 밝기, 중간 밝기, 그 다음은 무드등 은은하게 약해졌다가 밝아졌다, 약해졌다 밝아졌다 하는 불빛입니다. 이거 무드등 상당히 괜찮아요. 캠핑 같은 데 갔을 때. 그리고 이 제품 외관에 이런 식으로 고리가 있어요. 위에서 고리에 해놨고 형광등 같이 인식해가지고 캠핑에 사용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위에 무드등, 이거는 테이블 등으로 쓰는 게 추천드려요. 그리고 이 밑에 거 꺼도 돼요. 이거는 케이블 등으로 쓰기 좋아요. 근데 여기서는 이제 한데 나중에 뒤에서 이야기하겠지만 LED가 상당히 마음에 들었습니다. 특히 저 같은 경우 집중광을 좀 좋아하거든요. 근데 줌인이 되면서 집중광에 이게 보통 XHP LED 쓰면 중간에 이게 금리 LED가 몇 개 조합한다고 금이 가 있잖아요. 근데 이건 단발이 해가지고 그런 것도 없지만 와 진짜 레이저예요. 이 제품은 진짜 집중광 딱 하면 와 진짜 레이저. 난 이게 너무 좋아. 이 레이저 기능이 또 줄도 없이 깨끗하게 집중광, 자 진짜 멀리까지 가거든. 진짜 하늘 비춰보면 장난 아닙니다. 난 이게 너무 마음에 들어. 그리고 테이블 등으로 치면 좀 허접한데 이것도 같이 지은데 좀 이게 많이 허접하더라고. 그렇지만 없는 것보다 낫죠. 요 뒤에 구멍이 있어가지고 인식을 해가지고 테이블 위에 좀 높게 해가지고 이게 괜찮아요. 이게 정말 괜찮아요. <laughs> 그리고 이제 구성품 중에 이렇게 있고 배터리는 별매입니다. 이게 배터리 들어가는 거는 요 안에 26650 5000mAh 한 발 들어갑니다. 딱 한 발. 사용 시간은 상품 페이지에 없어가지고 제가 테스트를 진행했습니다. 그러니까 가장 강한 강불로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시간이 나옵니다. 제가 봤을 때는. 그리고 인식고 일반 건전지 넣을 수 있는 젠더가 같이 들어가 있고요. 근데 배터리 충전지 사가지고 한 발 딱 꼽아놔면 여기로 충전 가능하기 때문에 더 이상 뭐 인 젠더는 의미가 없는 것 같고요. 그리고 이 케이블 하나하고 그 다음 여유분 오링이 있습니다. 요 뒤에 자주 안 풀면 상관없는데 자주 풀면 이 오링이 그거 되겠죠. 끊어져요. 제가 해루질을 원칙 많이 하다 보니까 랜턴 쓰다 보면 가장 문제가 어느 정도 쓰면 이 오링을 못 구해가지고 좀 고민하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근데 이거는 필히 잘 보관하시고 이렇게 제품이 구성이 되어 있어요. 자, 디자인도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. 그 그립감도 상당히 괜찮고. 자, 제가 테스트 한 거 보고 오실게요. 너무 마음에 들어. 자, 이제 요거 최고 밝기로 몇 시간 사용하는지 사용 설명서 상에는 없어가지고 이게 충전했습니다. 요게 4칸 다 됐거든요. 빼고, 자, 최고 밝기로 저는 테스트합니다. 최고 밝기입니다. 스타트. 옆에 한 대 더 있는데, 이거는 나중에 한 대 나눔 할 예정인 제품인데 시간상 같이 테스트하는 게 나을 것 같아 가지고 30분부터 여기 만충 다 됐어요. 여기 충전기 꼽아놨고, 이거는 중불로 몇 시간 가는지 테스트 해볼 거. 두 번째 불 밝기로 중불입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빨간색은 이렇게 해야지. 빨간색은 강불, 요거는 중불. 30분부터 시작했습니다. 자, 지금 5시간 정도 돼가는데 이게 거진 다 됐거든요. 제가 봤을 때는 한 시간당 1A 정도 소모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최대 밝기가 이 정도 5시간 정도 사용하게 되면 굳이 뭐 중간불 밝기로 쓸 의미가 없죠. 그래서 요거 테스트하는 거는 일단 마무리 하겠습니다. 이렇게 불빛 없는 데서 은은하게 무드등으로 사용하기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. 밑에 랜턴이.
캠핑 같은 데 가가지고 테이블 위에 조용하게 조명등 설치해 놓으면 밑에 것만 켜도 충분할 것 같고, 위에 형광등 꼴까지 세우면 더 밝겠죠. 자, 여기 불빛이 없는데 카메라가 저조도에서 너무 좋아가지고, 자, 이렇게 밝아집니다. 그리고 줌 기능이 있어가지고 줌 했을 때 완전 집중광. 이건 완전 레이저예요, 진짜. 집중광. 자, 아까처럼 여기에 위에 켜고 밑에 거 그러면 상당히 밝아요. 이러면 테이블 위에서 조명등을 사용하기 좋게. 자, 이 제품하고 이거하고 한번 비교하려고 꺼냈습니다. 이 제품은 실제 제가 좀 큰데 상당히 육상용으로 잘 쓰는 제품이에요. 이렇게 밝기가 되고 최대 밝기 이거 더 밝네요. 확실히 밝기는 차이가 납니다. 이렇게 보면 이게 두 발짜리인데 더 좋은 건데. <laughs> 아, 벌써 이게 LED가 밖에서 봤어도 그렇지만 확실히 LED가 이 제품이 좋아 보여요. LED 자체가 뭐 어차피 에너지 효율은 LED 같은 경우는 묻는 만큼 밝아지는 게 일반적인데 LED 기술이 발전이 되면서 어느 정도 차이가 나긴 나기 시작했어요. 근데 이 LED 같은 경우는 XHP 3호인가 그렇거든요. 근데 이게 어둡네. 집중광에 보면 여기 잘 안 보이겠지만 이게 LED가 4개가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. 여기 지금. 그래가지고 안에 보면 이게 LED가 나눠진 게 보입니다. 지금 카메라는 안 잡히는데. 근데 이 제품은 집중광은 진짜 와, 타워 비교가 안 된다. 집중광은 이렇게 비슷하게 할 수 있고 진짜 정밀하게 와, 진짜 좋네 LED가. 어이씨, 뭐 죽어버리는데 빛이 너무 차이 나는데. 제가 육상용으로 들고 다니는 거 이제 한 세대 간 것 같아요. <laughs> 세대가 변한 것 같아요. 여기 보면 LED가 4개거든요. 와, 야, 진짜 랜턴 기술이 엄청 좋아졌네, 이제. 이게 안 밝을 거라고 봤는데, 제가 육상용으로 들고 다니는 거 저기 안 될 정도네. 육상용은 발열이 심하기 때문에 너무 밝으면 좀 문제가 되거든요. 요거는 보면 LED가 한 발짜리예요. 아, LED도 작은데, 야, 반사경이 원칙 잘 된 것 같아요. 반사경이. 다 오목 렌즈 쓰는데, 여기 또 보면, 요거는 좀 안 되나? 좀 안 잡히나? 아씨. LED를 좀 못 잡고 있는데, 이게 4발짜리 SHP, 50이다. XHP 50인데, 육상용으로 진짜 잘 썼던 건데, 와, 이 제품하고 비교하니까 너무 차이가 나버리는데, 와, 좋은데요. 이 제품이 확실히 전기도 짧게 묶고, 많이 좋아졌다. 그거 저는 뭐니 뭐니 해도 이거 레이저 같은 집중광 너무 마음에 듭니다.
집중광 진짜 잘 만들었다. 해루질용을 이렇게 만들었으면 아 정말 좋을 것 같은데, 아 정말 잘 만들었다. 이게 집중광. 개인적으로 이 부분은 진짜 감탄하는 부분이에요. 자, 제가 테스트한 거 보고 오셨죠? 이렇게 케이스도 있어가지고 좋은데, 제가 그전까지 되게 육상용으로는 주력으로 썼던 제품이에요. 이 제품은 사용시간도 했지만 26650 두 발이 들어가요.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가 있는데, 제가 그냥 밝기에서도 보셨으면 알겠지만 이 제품보다 이 제품이 훨씬 밝았어요. 집중광 당연히 이게 더 좋았어요. 사용시간 솔직히 이거 두 발 넣고 이러면 안 되지만 2시간 반밖에 못 가요. 2시간 반 정도 딱 씁니다. 이거 딱 사용하는데. 근데 이거 한 발이에요. 한 발 가지고 5시간 썼잖아요. 밝기 훨씬 밝았잖아요. 집중광 훨씬 좋았잖아요. 이거 가격 그때 한 4만원 얼마 주고 샀을 거예요. 이거 4만 얼마. 무드등 기능도 있고. 왜냐면 랜턴은 약간 좀 돈이 있는 게 확실히 좋긴 좋아요. 조금 비싼 게. 근데 제가 기존에 이 제품은 육상용은 너무 밝아도 발열이 되게 심해가지고 XSGP 70 같은 경우에 육상용은 사용 안 했어요. 이게 발열 같은 것도 괜찮고 집중광 좋아 이거 썼는데, 이 제품 발열 제가 테스트할 때 발열 없었어요. 한 발 충분히 만족하였어요. 그럼 앞으로 당연히 이거 안 쓰겠죠. 저 같은 경우도 이거 쓰겠죠. 이번 제품 처음에 받았을 때 그렇게까지 좀 기대 안 했는데 테스트하면서 너무 만족하고 잘 쓰는 제품이 됐습니다. 그 배터리 한 발 가지고 이 정도 성능, 와, LED 기술이 정말 많이 좋아졌다. 반사판 기술도 정말 좋아졌다. 느끼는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. 자, 이번 영상 이렇게 하고 물러가고, 뒤에 당연히 댓글에 응원글 적어주시면 사심있게 제가 마음에 드는 사람에게 당첨 댓글 드릴 거예요. 그러면 저한테 3종 세트 보내주시면 한 세트 풀셋 배터리 포함되어 있는 거 제가 드리겠습니다. 자, 이번 영상 이렇게 하고 마무리하고 물러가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 Good! 진짜 너무 마음에 든다. 아, 돈이 안 아깝다, 이거는.